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승철 씨의 노래 그런사람또없습니다. 원곡 버전 부분, 전주 부분 띄워보겠습니다. 먼저 전주 먼저 띄워드릴게요. 하고 노래가 나오겠죠. 자, 첫 부분에 보시면은 목가축 만들고 삼 번 줄 개방현, 일 번 줄 개방현, 이 번 줄 삼 플랫, 그 다음에 일, 번 줄 개방이 되죠. 박, 박자는 하나, 둘, 셋 되면서 C를 잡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오, 사, 삼, 이, 삼까지 오, 사, 삼, 이, 삼 하고 일 번, 이 번 줄을 일 플랫, 삼 플랫 되죠. 오, 사, 삼, 이 하고 주 멜로디가 되죠. 딴따다 이 번 줄 일 플랫, 삼 플랫, 일 번 줄 개방현까지. 다시 여기 두 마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까지 했죠. 그 다음에 자, G를 잡는데 육 번 삼 플랫 삼 번 손으로 누르시고 새끼손가락으로 일, 이 번 줄 삼 플랫 누르신 다음에 육 번하고 이 번, 그 다음에 엄지로 사 번, 삼 번 개방현, 다시 이 번 줄 삼 플랫 치면 원래 잡고 있던 거 치면서 십육 분음표로 일 번 줄 개방현까지. 네, 여기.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줄, 일 번 줄 일 플랫 개방현, 그리고 나서 이 번 줄 삼 플랫 다시 누르던 거 삼, 십육 분음표로 이 번 줄 일 플랫까지 하고 팔 분음표로 여기만 해볼게요. 셋, 넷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다시 또 A 마이너를 누르시고 오 번, 사 번. 자, 근데 일 번 손을 떼어서 이, 삼 번, 이 번 줄 개방현 삼 번 줄 이 플랫 누른 거죠. 그리고 다시 삼 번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번 줄 일 플랫, 그 다음에 이 번 줄 개방현하고 삼 번 줄 이 플랫 십육 분음표. 그리고 나서 십육 분 쉼표까지 십육 분으로 이음줄을 이어주고 삼, 삼 번 줄 개방현 두 번. 박자를 보시면 한번 연, 연주해 보세요. 이렇게 되죠. 둔둔 딴 따단 따단. 그 다음에 F를 잡으시고, 자, 이때 F를 새끼손가락을 쓰지 않으시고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쓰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그래서 그거를 빼버리고 이 손을 떼고 오 번 줄 눌렀던 삼 번 손을 내려 사 번 줄을 눌러요. 그 다음에 육 번하고 삼 번 사, 삼, 이, 일까지 했죠. 다시 하고 나서 한, 한마디를 채우고 새끼손으로 일 번 삼 플랫 눌러주면서 일, 이, 삼 F add nine을 치는 거죠. 하고 하나, 둘, 양거리고 이렇게 나오, 노래가 나오겠죠. 그 부분만 조심하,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전주는 그렇게 엄청 어렵진 않으니까 한번 천천히 띄워볼게요. 원, 투, 쓰리, 둘, 둘, 음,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즐겁게 연습하시길 부탁드리면서 전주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승철 씨 노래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 간주 부분 해볼게요. 전주랑 거의 똑같긴 한데 약간 뒤에만 좀 탈리니까 거기 한번, 한번 집중적으로 보시길 부탁드릴게요. 전 전주 띄워드릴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되겠죠. 첫 부분의 앞엔 똑같아요. 전주랑 하나, 아, 아, 아. 자, 여기까지는 똑같죠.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마디 A 마이너에서 A 마이너를 잡으시고 오 번하고 이 번 치시면서 그 다음에 사 번, 삼 번까지 하고, 여기서 이제 오 번 줄 음이 개방현이기 때문에 음이 안 사라지니까 손을 떼어서 일 번 손으로 이 번 줄 삼 플랫, 오 플랫까지 슬라이딩 이렇게 다시. 이때 움직이면서 오 번 줄 음을 끊으시면 안 돼요. 오 번 줄 음이 살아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삼 번 손으로 일 번 줄 칠 플랫을 누르시면서 choking, choking up and down이 돼야 돼요. 음이 정확하게 다 들려야 돼요. 그리고 오 플랫까지 다시, 다시. 그래서 오 플랫, 이 번 줄 팔 플랫까지 하게 되면 여기 요 마디 해볼게요. 쓰리, 포, and 자, 그 다음에 일단 삼 플랫을 petit barré라고 조그만 barré, 그러니까 사 플랫, 사 번 줄부터 일, 이, 삼, 사 번 줄 barré를 누르시고 일단 제, 제 생각에 한번 제 의견 한번 따라, 뭐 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운주를 아예 하시고 안 되시는 분들은 일단 여기서 일 번하고 삼 번 줄, 사 번 줄 치면서 새끼손가락으로 hammering을 하시는 거야. hammering 하시면서 그 뒤로 나서 그 삼 번 손으로 삼 번 줄 오 플랫 얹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나서 손을 다 떼시고 이때는 뭐 루트 필요 없습니다. 일 번 줄 오 플랫에서 여기선 이, 요 아까보다 좀 더 박자가 그 뭐죠, 세레땀 십육 분 편이니까 이렇게 up and down은 똑같은데 하고 삼 플랫까지 되죠. 하고 나서 F 원 G를 누르시고 육사삼이 한 박으로 여기 여기만 해볼게요. 쓰리, 포, and. 네, 이때는 루트 사실 살짝 끊어져서 아쉽긴 한데 뭐 다른 대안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끊어졌어도 약간 그, 그 부분은 약간 어떤, 어떤 멜로디 집중적인 게 있어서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좀 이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다시 한번 간주 띄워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천천히 쓰리, 포. 아, 그리고 나한테 이렇게 노래가 나오겠죠. 자, 이상으로 간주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승철 씨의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 후주 부분 해볼게요. 후주 부분 사실은 조금 어, 억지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카포 신공을 좀 써야 되기 때문에 원래 원곡이 일 카포거든요. 근데 카포를 여기다 살짝 껴놨다가 옮기면서 조성이 바뀌기 때문에 조성이 바뀌는 포인트를 제가 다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 부분을 쓸 수밖에 없더라고요. 안 그러면 이거 멜로디를 칠 수가 없어서 후주를 포기해야 되는데 포기하기 싫으신 분들을 위해서 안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괜찮아요. 자, 여기는 그 전주랑 거의 비슷하긴 한데 여러분들이 그거만 하시면 돼요. 한번 천천히 띄워드려 볼게요. 원, 투, 쓰리. 자, 이렇게 끝나겠죠. 리타르단도 되면서. 자, 앞에 부분은 전주랑 똑같아요. 전주, 간주랑 똑같아요. 근데 세 번째 마디부터 달라지죠. A 마이너부터 어, 육십삼 마디 보시면은 오, 사, 삼 그리고 나서 이 번 줄 개방현 일 플랫 십육 분음표. 그러면 E 마이너로 코드 바뀌죠. 육 번하고 이 번. 그 다음에 사, 삼, 사가 되죠. 다시 A 마이너 때 그 따담만 잘 치시면 돼요. 다시 한번 F를 잡으시고 육 번하고 사, 삼 번 사, 삼, 이, 일, 이, 삼, 사 하시면서 끝내죠. 원곡은 뭐 들어보시면 이런 뉘앙스는 아니지만 약간 retardando 시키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들어보시고 순서를 좀 바꾸셔도 되긴 상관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만 잊지 마시고 연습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띄워드리고 마칠게요. 원, 투, 쓰리. 네, 이렇게 되겠죠. 자, 이상으로 후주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이승철 씨에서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 연주법 설명을 드릴게요. 첫 부분에 보시면은 C에서는 오, 삼 하고 이 번 줄 치면서 hammering 삼 플랫까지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오, 삼, 일 번 줄까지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G에서 육, G를 잡으실 때 코드를 안 잡으셔도 되는 게 육 번하고 이 번 사, 삼, 이가 되죠. 음, 이렇게 치시면 돼요. 다시 한번 A 마이너도 오, 사, 이, 삼, 오, 사, 이, 사. E 마이너는 E 마이너 세븐이죠. 육 번 다 뛰셔도 되고 육 번하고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 엄지로, 그 다음에 이 번 줄 개방현, 일 플랫 개방현, 삼 번 줄까지 hammering pulling 넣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F 육 번하고 삼 번 사, 삼, 이로 쳐죠. 육 번하고 삼 번 치고 사, 엄지 사, 삼, 이, G도 육 번하고 이 번, 그 다음에 사, 삼 해서 마지막 한 박으로 끌어줘요. 그 다음에 C에서 오, 삼 하고 일 번하고 일 번 줄 개방 치면서 이 번 줄 삼 플랫 치는 거예요. 오, 삼, 십육 분음표로. 그리고 다시 일 플랫 돌아오는 거죠. 그리고 G를 여기서는 어떻게 잡냐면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되고 육 번 줄 삼 플랫, 이 번 줄 삼 플랫, 일 번 줄 삼 플랫까지 살려야 돼요. 이렇게 다시. 그래서 다시 또 C 오, 삼, 이, 여기서는 오, 삼, 이, 일, 이가 돼요. 오, 육십육 분음표 오, 삼, 이, 일, 이. G는 다시 육 번하고 이 번하고 동시에 사, 삼, 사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자, 여기서 E seven on G 샵에서는 운지를 육 번 줄 사 플랫, 삼 번 줄 사 플랫, 이 번 줄 삼 플랫 누르시고 육, 삼, 일, 이를 치면 육, 삼, 일, 이. 그 다음에 A 마이너 오 번하고 이 번, 오, A 마이너 세븐이죠. 오, 사, 삼하고 육 번 줄 루트 F로 가기 위한 루트를 치는 거예요. 다시 오 번하고 이 번 사, 삼, 육 번 줄 삼 플랫, 그 다음 F 육, 사, 삼, 이, 그 다음에 G 육 번하고 이 번 동시에, 그 다음에 사, 엄지로 사 번, 삼 번 한 박 끌어줘요. 그 다음에 C 서스 포가 들어가는 마지막에서 C 서스 포 잡으시고, 이때는 뭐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육, 오 번하고 일 번, 그 다음에 삼 번, 다시 또 C 서스 포 일 번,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이 번 삼 플랫 눌러주는 거예요. 이걸 하고 슬라이딩까지 다시 하고 이 세븐 on B, 이 세븐을 잡으시고 루트로 오 번 줄에서 오 번 일, 이, 삼 번 동시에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그런 하고 아, 그런 A 마이너 오, 삼, 이, 일, 이 세븐 육, 삼, 이, 일. 여기서부터 좀 쉬, 쉬워졌죠. F 육, 삼, 이, 일, C 오, 삼, 이, 일. 그 다음에 D 마이너는 사, 삼, 이, 삼. 그 다음에 D on F sharp 육, 사, 삼, 사. 아니 육, 사, 삼, 이로 했죠. 사, 삼, 이, 삼, 육, 사, 삼, 이. 그 다음에 F on G를 잡으시고 육 번하고 이 번, 삼 번. 그 다음에 사, 삼, 이 하고 육, 사, 삼, 이 동시에 다시 육, 사, 삼, 이 짠 하고 사분의 이 박자 쉬죠. 사랑이라 하면서 노래. 자, 여기서부터 슬로우 곡의 기본 루트 패턴이 들어가죠. C 오, 삼, 일, 이 번 동시에 일, 이 하고 루트를 쳐요. 무조건 이 패턴이에요. 다시 오, 삼, 일, 이, 오가 되면 사 비트가 되죠. 그러면서 두 번을 치는 거죠. 삼, 일, 이, 오, 오, 삼, 일, 이, 오. 계속 이게 반복이 되는 거예요. 무한 반복. 뭐 중간중간에 베이스 경과음을 칠 수도 있지만 그런 게 경과음 치지 않는 이상은 계속 이렇게 치시면 돼요. 오, 삼, 일, 이, 오, 오. 그 말은 뭐죠? G 육, 삼, 일, 이, 육, 육, 삼, 일, 이, A 마이너 오, 삼, 일, 이, 오, 오, 삼, 일, 이, E 마이너 육, 삼, 일, 이, 자기 자신 육, 삼, 일, 이, F 육, 삼, 일, 이, 육, G on F 육, 삼, 일, 이, 육. 자, 근데 여기서는 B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하고 이 세븐이 한 박씩 나오기 때문에 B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 잡으시고 사 번, 오 번 줄 이 플랫, 삼 번 줄 이 플랫, 사 번 줄 삼 플랫, 이 번 줄 삼 플랫 누르시고 오 번하고 이 번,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 치는 거예요. 이 세븐 잡고 역시 육 번하고 이 번, 삼 번. 다시 사 번 이렇게. A 마이너 오, 삼, 일, 이, 오 똑같죠. 사, 사, D 마이너 세븐 사, 삼, 일, 이, 사 F on G를 이제 두 박을 하고 간주가 나겠죠. 간주가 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간주가 끝났어요. 간주 끝나고 다시 또 이제, 이제 처음부터 나태나부터는 그냥 이거 루트가 들어가는 A 마이너, E 마이너 쭉 해볼게요. 이런 사람 G, C. 이때는 베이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리듬이 되게 리드미컬해져요. 앞에랑 좀 달라졌죠. 이 세븐 on G sharp 여기서는 자, 여기서 E seven은 G sharp에서 육, 삼, 일, 이, 육, 그 다음에 A 마이너에서 오, 이, 삼을 동시에 치고 육 번 줄 사, G를 치는 거예요. 이렇게 경감, F로 가기 위한 경과 육, 삼, 일, 이, 육, G. 그 다음에 C, C sus four가 나오면 C에서 오 번하고 일 번, 이 번 동시에 치면서 이렇게 되죠. 다시 C sus four 누르시고 오 번하고 일, 이 번이니까 일 플랫, 이 플랫 되겠죠. 그 다음에 삼 번, 다시 또 일, 이 번, 그리고 나서 오 번하고 이 번, 삼 플랫 이렇게 C를 잡았는데, 그럼 다시 또 C로 잡고 오 번, 일, 이 번, 그리고 E seven on B에서 오, 오, 삼, 이, 일, 그리고 다시 A 마이너, E seven, F, C, D 마이너, seven, 그 다음에 D on F sharp, 육, 사, 이, 삼, 사가 되죠. 그 다음에 F on G에서 percussive 이렇게 되죠. 으짜자자자 사 하고 G로 되면서 단단업을 채워주는 거예요. 으짜자자자 사랑이란 하면서 이제 기본 그 아르페지오 아니 스트로크 패턴이 나가겠죠. 양양약 양양약 양양약. 요거는 뭐 앞부분 down down up down down, 요 앞부분 약세 약하게 루, 손목만 이용해서 육 번, 오 번, 사 번 줄 정도만 살짝 치시면 돼요. 양양약 아, 카메라 피트가 계속 나가네요. 양약 아 이렇게 사랑이란. 근데 앞에 부분 섹션 하나가 있죠. 이렇게 삼, 이, 영, 오 번 줄 삼, 이, 영을 치는 거죠. G 마지막 네 번째 박에서 E seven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E 마이너 F G on F B 마이너 seven 플랫 five E seven A 마이너, 그 다음에 B 마이너 seven G 합니다. 자, 이제 이게 쭉 이어지겠죠. 스트로크, 스트로크 이어지는데 이제 문제가 생겨요. 조성이 바뀌어요. 행복합니다 하고 나 A 플랫으로 아무것도 하고 반키가 올라가요. 자, 그럼 D 플랫을 이렇게 잡으셔야 되겠죠. 아, 이거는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잡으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잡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단, 단, up, 단, 단, up, 단. 그 다음에 육 번, 오 번 줄 사 플랫, 삼 플랫, 육 플랫, 육, 육 번 줄 육 플랫. 이게 이제 세대단음표로 쓰이죠. 이 박 삼 일 세대단 하고 A, A 플랫, 그대 F on A, 그 다음에 B 플랫 마이너, F 마이너, G 플랫, A 플랫 on B, G 플랫, B 마이너 세븐, C, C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 F 세븐, B, B 플랫 마이너, E 플랫 마이너, 그 다음에 G 플랫 on A 플랫, A 플랫 누르시고 capo를 이때 탁 옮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카이저 capo 같이 지키는 거는 이렇게 이 손을 이렇게 잡으시고 한 capo를 탁 옮겨주면 굉장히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후주가 나가겠죠. 이게 바로 capo 신공입니다. 아무튼 이 방법 말고는 후주를 표현할 방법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아무튼 뭐 멜로디 처리할 수 있었지만 어차피 한 대로 했는데 끝까지 자존심 있게 한 대로 하고 싶어서 그렇게 capo 신경을 좀 신공을 좀 써서 어, 방법을 해봤는데 이거 말고는 방법이 없네요. 어떻게. 아무튼 즐겁게 연습하시고요. 이렇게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연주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핀트가 카메, 카메라 핀트가 계속 나가서 죄송한 말씀 띄워드리고요. 카메라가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